자, 오늘은 최초로 초등학교로 갑니다. 초등학교 스포츠클럽은 어떤지 같이 따라가 보시죠. 여기에 친구들이 이렇게 줄넘기를 하러 왔습니다. 8시 4분이거든요, 지금. 붓기 빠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텐션이 낮 12시예요. 친구, 잠깐만.
저요?
네. 원래 아침에 몇 시부터 운동이야?
저희 원래 8시 30분에 와가지고 연습해요.
근데 오늘은 조금 일찍 온 거예요?
네.
그럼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는 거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네.
재밌어요?
네.
어, 진짜?
네.
그러면 아침에 엄마가 안 깨워주고 그냥 벌떡 일어나?
네. 그냥 알람. 그래야죠.
오, 여기 되게 성실한 학생들이네. 맞네, 맞네. 언제부터 이거 줄넘기 스포츠클럽 했어요?
1년 한 4학년 2학기 때부터 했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6학년이니까 한 1년 반 정도.
네. 네, 1년, 아니 2년 조금 안 돼.
그럼 매일매일 이렇게 연습을 한 거예요, 아침에?
저희 놀러 갈 때 빼고는 나오고.
네.
네.
아, 진짜 성실하구나. 한번 실력 좀 봐야죠.
네?
한번 뛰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뭔가 빨리 해줄까? 여덟, 아홉.
오케이. 이거 한번 해봐도 되나? 오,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자,
야, 근데 그거 많이 했는데. 그거 진짜 했는데.
이렇게. 들어봐. 넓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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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5, 6,
야, 이제 단체 뛰자, 단체.
나가야겠어.
나가봐, 나가봐. 뒤에 나가봐.
어, 뭐야? 줄 돌리는 사람 따로 해요? 줄잡이 안녕하세요. 여기 한번 소개해 줄까요?
정말 고마워. 좋아.
무슨 초등학교 몇 학년 누구입니다.
팔자.
대방초등학교 5학년 2반 권하은입니다.
친구는 왜 줄잡이가 됐을까요?
뛰는 게 무서워가지고 <laughs> 줄잡이 하게 됐어요.
팔자 몸 풀자.
아, 진짜?
저랑 같이 들어왔어요.
본인이 하기로 했어요? 잠깐만.
좀 밀어지잖아. 사장님 밀어지면 안 돼. 좀 더 붙어줘야 돼. 알겠지? 자, 조금 더 돌려봐. 아, 내가 안 자, 오케이. 자, 남자 옆으로 조금만.
저희 줄넘기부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지. 네.
줄넘기부는 매일 아침, 점심시간마다 운영을 하고 있고요. 희망자들 받아서 학생들이랑 같이 단체 줄넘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종목이 어떤 게 어떤 거예요?
아, 줄넘기 종목은 10명이서 빠르게 들어가는 팔자 달리기가 있고요. 팔자 뛰기가 있고, 12명이 한 번에 다 들어와서 같이 뛰어야 되는 12인 단체 줄넘기 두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친구들 연습을 어떤 식으로 30분씩 연습하기가 되게 짧다고 느껴지는데 운동량이 어떤가요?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팔자뛰기 2분을 뛰고 나면 엄청나게 땀이 많이 나고 힘들어요. 다리도 많이 아픈데 직접 체험해보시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친구들 좀 자랑거리가 있다면?
자랑거리, 저희 학교가 2017년에 줄넘기를 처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만든 첫 해에 여학생은 우승하고 남학생은 준우승했습니다. 그래서 여학생은 서울시 대표로 전국대회를 출전했었고요.
네.
그 다음 작년에는 이제 여학생은 또 우승을 하고 남학생은 3위를 했어요.
와.
얘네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많이 와서 해요. 그래서 지금 숫자가 50명이 넘어요. 50명이 넘는 숫자가 와서 매일 30분, 1시간씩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고요. 네, 학생들이 탈량률이 적다는 거, 그런 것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저 사실 중학교 때 이거 선수였어요. 팔자줄넘기 선수. 근데 지금 뛰었는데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가. 옛날에 그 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꼽사리 한번 껴볼게요. 앞이 어렵네, 이게 앞이. 저 사실 중학교 때 이거 선수였어요. 팔자줄넘기 선수.
조금 더 어려운 팔자줄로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게 어떠실지.
자, 머리 좀 묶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는 게 한번 속도를 보시고, 네. 네, 조금만 보시고, 좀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발 늘어지지 않아. 하나, 둘, 하나, 비켜, 그만. 여섯, 일곱, 여덟, 안 돼. 자, 가보자. 오, 하지만.
이번 추꾸림의 스클탐구 챌린지는요, 눈 가리고 단체 줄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네, 1번 친구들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서 나와주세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아, 빨리 해야 돼! 아니, 벗으면 안 돼요! 벗으면 안 돼요!
오른쪽으로 넘어가! 빨리 들어! 빨리 들어!
하나! 네, 첫 번째 친구들 3개입니다. 아, 그만! 준비! 시작! 자, 그만! 26개! 진짜 잘했어. 26개. 네. 그만! 자, 여기까지 9개 성공했습니다. 9개. 박수! 오늘 챌린지 우승 26개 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가리고 뛸 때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전 그냥 뭐 꼴등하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근데 발이 맞으니까 어땠어요, 느낌이?
상품 받을 생각이 너무
들떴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팀워크 잘 갖고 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선물 하나씩 드립니다. 네. 이따가 줄게요.
오빠 조금 싫어하지? 나도.
자, 오늘 대방초등학교에서 이렇게 스포츠클럽 탐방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계속해서 우리 줄넘기 열심히 연습했으면 좋겠고요. 대방초 여기까지 보내드리고 다음 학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